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여러분들 인물 촬영에 이런 망원 렌즈 자주 사용하시죠? 사진은 잘 나오지만 크기가 크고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고 싶어도 자주 사용하지 못하는 렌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제가 사용하는 장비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벤로의 레벨링 모노포드입니다. 자, 모노포드에 카메라와 렌즈를 부착했는데요. 이렇게 촬영하신다면 아무리 무거운 렌즈라도 힘들이지 않고 손쉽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삼각대가 있기 때문에 모노포드까지 필요할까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많은 삼각대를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제가 삼각대보다 이런 모노포드를 애용하는 이유는 일단 삼각대는 넓은 공간이 필요하지만 모노포드는 좁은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한 삼각대는 고정을 해놓고 장노출이나 풍경 촬영에는 좋지만 이렇게 인물 촬영처럼 다양한 구도를 바꾸기가 쉽지가 않죠. 하지만 이런 모노포드는 그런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노포드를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했던 모노포드들과 이 벤로의 레벨링 모노포드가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레벨링 모노포드의 구성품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본체가 있고요. 가방이 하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방 안에를 열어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길다란 스트랩이 추가로 하나 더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 내부에는 육각 렌치와 스파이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의 간단한 제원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가벼운 무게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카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벼워졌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제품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면은요, 트위스트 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돌려서 다리가 길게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살펴보니까 이 트위스트 다이얼이 굉장히 뻑뻑한 게 느껴지는데요. 왜 이렇게 뻑뻑한지 확인을 해봤더니, 자, 보시면은 고무 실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제품은 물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방수 제품인 것이죠. 이런 모노포드로 촬영을 할 때에는 신속하게 높이를 움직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이곳에 있는 플립 락으로 높이가 15cm 정도 자유롭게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이 클립 락의 장력도 나중에 헐렁해질 수가 있는데 육각 렌치를 이용을 해서 장력을 조절해 줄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아스팔트나 시멘트 같은 곳에서 촬영을 한다면은 삼각대처럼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계속 회전을 하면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이 바닥이 닳게 되겠죠. 하지만 이 제품은 바닥에 V형 베어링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아무리 회전을 많이 한다고 해도 닳거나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운 회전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바로 leveling head였습니다. 자, 이 leveling head는요, dovetail 방식의 플레이트와 헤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헤드에는 이 밑에 부분이 볼 헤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노브를 풀러서 움직여 보시면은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보이는데요. 상하 20도씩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촬영 시 각도를 조절하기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은 노브를 풀러서 회전을 해 보시면은 360도 팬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트를 풀 때는 다이얼을 돌려서 플레이트를 제거하게 되는데 다이얼을 완전히 끝까지 풀러도 플레이트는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안전장치인데요. 만일에 이 상태에서 안전장치가 없다면은 실수로 카메라가 낙하하는 문제도 생기겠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플레이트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노브를 잡아당겨서 한 번 더 풀어야지만 완벽하게 플레이트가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기본 구성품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촬영을 할 수 있지만 여기에 추가로 벤로 VT2라고 하는 모노포드 전용 스탠드를 사용하면은 모노포드의 성능을 훨씬 확장을 해주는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펼쳐 보시면은 이렇게 길다란 다리가 나오는데요. 스탠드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움직임이 훨씬 자연스럽고 부드럽습니다. 요 밑에 다리 부분의 빨간색 레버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돌려주신다면은 이렇게 삼각대처럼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삼각대만큼 안정적이진 않기 때문에 삼각대용으로 사용을 하지 마시고 삼각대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벤로 모노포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아마 망원을 즐기시는 분이라면은 관심 있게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